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수요일 엘린이의 일기. 오늘의 잠실 날씨, 그래도 아직은 더운 듯. 오늘도 엘지가 케이티에게 약속의 팔 회를 당하고 사 대 팔로 대역전패를 당했다. 작년엔 역전승의 명수였는데 올해는 역전패의 명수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. 오늘 엔트리에서 송찬의가 말소되고 김범석이 등록됐다. 송찬의는 바로 퓨처스 경기 나가서 첫 타석 안타치고 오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했던데 오늘 좌익수로 출전했던데 송찬의는 계속 퓨처스에서도 외야수로 풀타임 돌렸으면 좋겠다. 요즘 퓨처스에서 문정민이란 선수가 핫한 것 같다. 오늘 퓨처스 경기에선 옷방하긴 했지만 최원영, 김성우 등이 픽됐던 이십이 년 이 차 팔라에서 뽑혔던 우투우타인데 현역으로 벌써 군복무를 올해 오월에 마치고 어제까지 퓨처스에서 이십팔 타수 십오 안타 일 홈런 타율 오 할 삼 푼 육 리의 옵스 일 점 사영구 득타율 육 할 육 푼 칠 리를 기록할 정도로 빠따의 재능이 있고 수비는 조금 약한 유형의 코너 내야수인 것 같다. 아, 그리고 이 선수가 문승훈 심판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문승훈 심판 요즘 왜 안 보이는 것 같지? 암튼 이 선수 아직 육성 선수로 분류돼 있지만 엘지에선 무조건 터지는 문시여서 함 기대하며 지켜봐야겠다. 오늘 라인업은 일 번 우익수 홍창기, 이 번 이루수 신민재, 삼 번 일루수 오스틴, 사 번 삼루수 문보경, 오 번 좌익수 김현수, 육 번 지타 박동원, 칠 번 유격수 오지환, 팔 번 중견수 박해민, 구 번 포수 허도환, 선발투수 최원태. 오늘도 당연히 개미전담 허포가 마스크를 쓰고 아, 오늘 갑자기 김범석을 call up했나 했더니 참치를 지타로 활용하려고 그랬구나. 나도 엔트리에 포수 딱 두 명 있는데 나머지 한 명을 지타로 쓰는 거 많이 불안해서 말이지. 아마도 개미 강판 이후엔 참치가 포수로 들어가고 구 번 자리가 또 투수의 타순이 되면서 대타대잔치가 열리게 될 듯하다. 영감님 인터뷰 보니 선수들 피로도 조절을 위해 내일은 김범석이 일루수로 들어가고 스티니가 지타를 맡는다고 한다. 송찬의에 대해선 이 군에서 훈련을 더 해야 한다고 짤막하게 얘기하셨나 본데 아마도 수비하는 거 보고 깜짝 놀라신 것 같다. 문성주는 다음 주에 실전에 들어가고 타격감이 어떤지 보고 나서 일 군 call-up 시기를 잡는다고 한다. 계속 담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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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진짜여라. 개미야, 작년 한국 시리즈 이 차전 설욕해야지라고 할라 그랬더니 올 시즌 벌써 케이티 상대로 이 승이나 있었잖아? 케이티도 급하지만 우리도 많이 급하다. 알지? 플레이볼. 일 회 초. 와, 시작부터 안 풀린다 안 풀려. 첫 타자 로하스한테 투스트에서 안타를 맞고 딱 병살타 되는 타구가 히트앤드런이 걸려서 이 루로 들어가던 오지환 있던 자리로 굴러가서 안타가 되고 그래 한 점 졸아줘 했더니 어우야, 장성우한테 스리런 맞을 뻔했는데 김잠실 피아식별 성공. 잘했어 잘했어.
영 대 일. 일 회 말 올라왔어 올라왔어. 홍창기 안타. 아오 투볼에서 신민재 기습번트 시도는 좀 아쉽잖아. 아오 이봐 무득이잖아. 이 회 초 최원태 오늘 공은 참 좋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승부를 바로바로 내지 못하네? 하, 원조 우리 상대 악마 배정대 잡아내긴 했지만 십이 구나 던지게 했어. 이 회 말 답답하구나 답답해 한숨 쉬고 있는데 오지환이 이 사 후에 밀어서 안타. 아오 박해민 이 루타가 나와도 이 사 이 삼 루가 되게 나오네. 다음 타자가 허포라 그랬다고. 아오아오 잘 밀어쳤는데 까비까비. 오늘 경기 공수 더럽게 안 풀리는구나. 삼 회 초 최원태 팔 년 연속 백 이닝이야? 그리고 통산 몇 번째? 이 기록이 그렇게 흔한 기록은 아닌가 보구나. 투구수만 좀 더 줄였으면. 삼 회 말 오잉 벌써 원상현이 올라왔는데 아오 케이티 삼진송 또 트네. 아니 신민재는 오늘 왜 이렇게 기습번트를 대는 거야? 병상에 누워있는 소녀 팬이 신민재 아저씨 기습번트 한타가 꼭 보고 싶다고 신청이라도 한 건가? 암튼 이번엔 기어코 성공. 우린 하루 지면 화학 집중하고 하루 이기면 하라락 집중력 무너지고 그러는 건가? 사 회 초 아오 또 뜬금볼넷이 나오면서 이 사 일 이루 위기에 몰렸는데 나이스! 오지환 편안한 수비 좋았어 좋았어. 사 회 말 진지하게 맨캡은 빠따를 좀 더 가벼운 걸로 바꿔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까지 든다. 일 사 후에 참치가 밀어서 안타. 허허 이것 참 매이닝 안타가 나오는 거는 같은데. 아오 어제 상대 실책으로 병살이 되지 못했던 그 병살 코스로 기어코 병살타를 때리는 오지환. 좋은 수비 뒤에 좋은 타격 그런 거 없나? 오 회 초 최원태는 오늘 확실히 좋은데 타자들 이제 좀 일 좀 해야 하지 않겠니? 오 회 말 아오 허포가 잘 친 게 악착 같은 수비에 막히고 오늘 타자들 잘로 얼마나 싸울라고 홍창기는 또 이 사 후에 안타를 치고 나가고 홍창기 죽더라도 뛰어봤음 싶은데 오 신민재가 풀카까지 가서 안타를 때려주는 바람에 이 사 일 삼 루. 티니가 치면 이기고 못 치면 진다. 일단 신민재가 뛰어서 이 삼 루를 만들고 으어 스틴이 안타성 타구가 잡혔는데 일 루에서 세이프, 일 루에서 세이프 내야 안타. 일 대 일 동점. 호혹시 했는데 신민재는 못 들어왔구나. 티니 도루로 이 삼 루를 만들고 아우 문보스트 몇 개를 놓치는 거야. 개미 마운드에 있을 때 뒤집길 바랬는데. 육 회 초 나이스 개미. 또 삼자 범퇴로 육 이닝 팔십오 구. 오늘 던지면 오 일보다 더 쉴 것 같으니 칠 회에도 던지자.
육 회 말 참치가 일 사 후에 풀카까지 끌고 가서 볼넷. 하 진짜 아오 정말 아오. 박해민은 뜬금없지만 하나 넘겨불어라 하고 바랬는데 아오 왜 이렇게 땡긴 거야. 칠 회 초. 아니 근데 우리 몸값 비싼 베테랑들은 공격툴 버리고 다 수비툴로 몰빵하고 있는 건가. 요즘 보면 수비들은 또 엄청 잘해주고 있어. 그것도 다행인 걸까? 개미 나이스 피칭. 칠 이닝 구십오 구 일 실점. 팔 회도 욕심낼 수 없을까 싶긴 하지만 허포 타석에서 대타가 나올 것 같다. 칠 회 말 김범석 대타 실패. 차라리 오늘 감 좋았던 허포 그냥 둘걸. 일 사 후에 홍창기가 풀카에서 구 구 끝에 볼넷. 캬 신민재 안타. 오늘 삼 안타째 일 사 일 이로. 개미 승 챙겨주자. 여기서 확 뒤집자. 아이고 스티나 병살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일 루에서 살아줘서 고맙다. 까다로운 땅볼이었는데 이건 심우준 수비가 훌륭했어. 이 사 일 삼 루 문보 계속 슬라이더만 들어오는데 뭐해 했더니 쓰리런. 사 대 일. 개미 승리 주자 개미 승리 주자. 팔 회 초 김진성이 올라와서 아오 오윤석이 김진성 킬러 되겠어. 초구 홈런을 맞고 이사까지 잘 잡고 또 주자를 내보내고 싸하더니 또 투런을 맞고 아이고 개미의 승리는 또 날아가고 사 대 사. 어쩌냐 우리 김진성 어쩌냐. 삼진이 안 나오는 게 요즘 계속 쎄하더니 잠깐만 지금 다 맞은 건 패스트볼이고 내풀 잡은 두 개랑 삼진 잡은 건 다 포크볼이고 아오 혹시 혹시 작년엔 통했던 패스트볼 위주 볼배합이 타고투저 시대가 되면서 더 이상 안 통하는 걸지도 몰라. 팔 회 말 일 사 후에 박해민 이 루타 좋아. 혹시 삼 루 못 갈까? 수준급 불펜 상대하기엔 아직 역부족인 것 같은 이영빈 폭삼. 홍창기는 자동 고의사고. 아니 우리 민재신과 상대한다고? 신민재가 풀카 끝에 볼넷. 이사 말로 스티니가 치면 이기고 못 치면 진다는 진리가 지금 이 상황을 위한 말이었나? 아오 역시 빠른 볼에 약한 스티니. 이래서 엔피비나 엠엘비는 못 가. 우리 오래오래 보자. 이래서 박영현 올라오기 전에 구 번 타순에서 해결했어야 했는데 우린 수준급 불펜을 상대할 수 있는 대타감이 없으니까. 구 회 초 얼마만이야 푹 쉰 유영찬. 삼 자범퇴긴 했는데 투구수 십칠 구는 좀 많다. 구 회 말에 끝내버려야겠어. 구 회 말 못 본 새 더 강력해진 박영현 상대로 힘들구나 힘들어. 이렇게 되니 팔 회 초가 너무 아쉽다. 김진성이 왜 그렇게 패스트볼을 많이 던지는지도 아쉽고 얻어맞는데도 꿋꿋이 지켜보기만 하는 느슨함도 너무 아쉽다. 십 회 초는 박명근이네.
허, 무사 이, 삼 루를 만들어 놓고 제로퀵. 아니, 여기서 이지강이야 아깝게. 최원영은 이걸 못 잡고, 근데 이거 잡았음 히플 되는 거긴 했던 것 같고. 투수 바꿔라. 왜 의미 없이 이지강은 달지. 이지강 어깨 부상 이슈 있었던 것 같은데 또 부상 입을라. 사 대 팔. 십 회 말 역전당하면 맥이 탁 풀리면서 낭낭이 패하는 팀 종투답게 삼자 범퇴로. 오늘은 아니 오늘도 사 대 팔로 대대대대대 역전패. 전에 참치 포수였다가 허포로 바꿨더니 탈탈 털리고 졌던 경기 기억나는데 요즘은 허포 포수였다가 참치로 바꾸면 탈탈 털리는 것 같다. 어차피 허포보다 잘 치는 대타도 없는데 앞으론 자꾸 허포 타석에서 대타 내지 말고 꼭 대주자가 필요할 때 빼곤 그냥 쭉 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다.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그냥 우리 불펜이 개판이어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걸지도. 오늘부턴 지는 경기에선 정신승리거리 하나씩 뽑아보기로 했다. 그래서 오늘의 정신승리거리 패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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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니까 내일은 이길 수도. 내일 선발 투수는 고영표와 손주영. 선발들이 고군분투한 뭐하냐고. 엘린이의 일기 끝.